안녕하십니까. 9월 23일 유튜브 영상 제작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시장 보는 당번이어서 3시 반에 장 끝나고 나가서 야채 가게부터 시장 한 바퀴 돌아서 장을 보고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방송이 평소보다 조금 늦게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의 그 첫 화면에 썸네일에 금일 손익에서 계속 표시를 해왔었는데요. 최근에 손실을 너무 계속 보다 보니까 마이너스 나는 그걸 대문짝에다가 계속 걸어놓기가 좀 부담스러웠습니다. 좀 부끄럽기도 하고. 그래서 금일 손익을 썸네일에 올리는 부분을 뺐습니다. 오늘부터 빼겠습니다. 그리고 그 대신에 금일 잔고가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방송 내용은 별로 중요하지 않고 얼마 벌었는지 잃었는지 그게 궁금하다 이런 분들이 이제 시간 절약하시라는 차원으로 잔고 현황을 가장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잔고를 먼저 보여드리고 그 다음 내용 설명 들어갈게요. 953만원입니다. 계속 손실 보다가 800이 아니고 900입니다. 900. 정말 오랜만에 수익을 봤습니다. 와, 이렇게까지 손실을 계속 볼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손실을 봤었고요. 이제 그 손실을 끝내고 이제 오늘 드디어 수익을 한번 봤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어떤 일이 있더라도 손해보지 않고 수익을 올리겠다는 그런 비장한 각오로 시장에 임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오늘 장이 평소와 조금 다르게 했던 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한동안 제가 아침 운동을 잘 나가지를 못했습니다. 피곤하고 여러 가지 일도 있고 해서 못 나갔는데 오늘 아침 운동을 나갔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맑은 공기를 마시면서 운동장을 몇 바퀴 도는 그게 정신을 맑게 하는 그런 부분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아침에 일어나면 반드시 아침 운동을 해야 되겠다. 이게 한 가지 변화였고요. 최근과 다른 점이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제 아들이 이제 제 유튜브 매니저인데요. 고민 상담을 좀 했습니다. 최근 들어서 너무 슬럼프에 빠져서 힘들다고 이제 조언을 구했는데, 우리 아들이 해준 이야기 중에 하나가 세계 1위 게임을 하는 친구가 있는데요. 그 친구한테 1등을 하는 그러니까 이 롤 게임이다 보니까 몹을 잡으면서 안 죽고 그렇게 할 수 있는 비결이 뭐냐고 물으니까, 자기는 게임을 할 때 예전에 한번 했던 이야기인데요. 누군가 내 머리에 총을 갖다 놓고 이 싸움에서 지면은 총을 쏘겠다는 그런 자세로 게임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 번의 실수라도 발생하면 총 맞아 죽는다는 절박함, 이런 환경을 생각을 하면서 한다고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그 조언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다른 데하고 좀 다르게 실제로 머리에 총을 갖다 내지는 않았지만 손실을 보면 총을 맞을 수도 있다는, 지구의 종말이 온다는 이런 절박함을 생각을 하면서 절대 손실을 보지 않겠다는 어떤 강한 집착 같은 이런 마인드로 시장에 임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니까 좀 집중도가 좀 올라가는 그런 점이 수익으로 나올 수 있는 그런 비결이 아니었나. 평소와 좀 달랐던 점 두 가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서요. 지난밤에 그 미국 증시가 반등을 했습니다. 어제 우리 증시가 조금 안 좋으면서 미국 선물지수도 조금 안 좋았었는데 막상 장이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일단 유럽하고 미국에서 코로나 확산세 심화는 계속되는 것 같아요. 미국이 확진자가 3만 명대에 있다가 5만 2천 명으로 늘어났고요. 사망자가 20만 명이라고 본 것 같아요. 엄청나게 많은 피해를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영국도 확진자가 급격하게 늘다 보니까 심야의 어떤 영업 같은 거 이런 걸 중단시키는 일부 봉쇄 조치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우려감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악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비대면 관련 기술주를 중심으로 해서 나스닥이 상승을 하면서 지수를 끌어올렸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존이라든가 애플 같은 이런 쪽 종목들이 뭐 줌 커뮤니케이션인가요? 그 미국의 화상회의하는 그런 쪽 프로그램, 뭐 이런 쪽 파트들이 상승을 하면서 지수를 끌어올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해외 증시는 상승을 했습니다. 독일 증시는 이제 어제 이 부분이었는데요. 많이 못 들어올린 이유가 유럽 증시가 먼저 끝나기 때문에, 끝나고 나서 미 증시가 들어올렸기 때문에 차이가 좀 있었는데요. 오늘 현재 독일 증시가 한 1% 정도 상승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건 지금 현재 시간입니다. 그래서 미 증시가 어제 상승했기 때문에 그 영향으로 독일 증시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워낙 그 4. 몇 프로 떨어졌던 것이라서 올라오는데 시간이 좀 걸리지 않겠느냐. 근데 지금 상당히 좀 선방하고 있는 나름 한 그 현재 시간 한 1.2% 정도대 반등을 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미국 증시 보시면 다우지수는 뭐 크게 오르지는 못했는데 나스닥 지수가 강하게 위로 밀어 올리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반등하는 모습이 나타났거든요. 그래서 이런 흐름으로 봤을 때 그 미국 선물 지수가 크게 빠져가지고 우리 증시가 빠질 줄 알고 국내 증시가 많이 빠졌었는데, 실제로는 미국 증시가 그 어저께도 별로 안 빠지고 들어올리는 모습이 나왔고, 지난밤에도 상승으로 땡겨 올려버렸습니다. 그래서 국내 증시가 미리 그 선반영에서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미 증시가 올라가 버리는 이런 그 역모션이라고 저는 보통 그 표현을 하는데요. 이런 바뀌는 현상이 나왔는데, 그럼 이제 그런 상황으로 인해서 오늘 국내 증시가 미 증시가 상승했으니까 어제 우리 증시가 이만큼 빠졌는데 미국 증시가 빠질 줄 알고 미리 빠졌는데 미국 증시가 안 빠지고 올랐으니까 당연히 올라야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오늘 장도 보시면 미 증시가 상승했기 때문에 갭으로 떠서 출발했어요. 코스닥 지수입니다. 5분봉이고요. 갭으로 떠서 출발했는데 확 밀려버렸습니다. 그래서 옷 탈 정도로 왜 이렇게 힘없이 내려가지 할 정도로 힘없이 쑥 내려가는 그런 현상이 나왔습니다. 코스피도 마찬가지로 갭으로 떴다가 쭉 밀려버렸죠. 이런 현상이 나왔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 부분은 아마도 제가 생각할 때 이런 것 같아요. 어저께도 말씀드렸는데요. 제가 그 투자자 매매 동향을 직접 날짜별로 다 입력을 시켜갖고 물론 이제 HTS에서 분석해 놓은 게 있지만 합산하는 것보다는 일일이 하나씩 쳐보는 게 제 머릿속에도 남고 그런 차원으로 일일이 다 입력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숫자에 오타가 없다면 최근에 보시면은 거래소에 개인들이 지금 그 매수를 많이 하고 있죠. 외국인들은 계속 팔고 있고, 코스닥도 개인들이 계속 매수하고 있고, 기관들이 지금 코스닥을 대거 팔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까지 이게 계속 잊어왔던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외국인은 현물에서 계속 매도를 하고 개인들이 동학개미 이렇게 해서 개인들이 계속 매수하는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최근에 보시면 외국인들 매도가 조금 줄었다는 느낌이 듭니다. 심하게 매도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매도세가 조금 줄어드는, 이제 팔 만큼 다 팔았다 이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연말 쪽하고도 연결을 지어봐야 되는 게, 이건 이제 연말 다가가면 또 그 부분에 논쟁이 되겠지만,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배당을 받는데 상당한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빠질 때마다 그 연말 마감이 되기 전에 매수를 들어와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워낙 많이 팔아놨기 때문에 너무 많이 팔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팔 만큼 팔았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핵심적이었던 게 이제까지 9월 달까지는 외국인이 선물을 상당히 많은 부분을 한 뭐 1조 이상 선물을 매수를 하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지수가 빠질 때마다 외국인들이 살짝살짝 받쳐가지고 안 빠지도록 방어를 해줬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런 연유를 해서 악재가 생겨도 크게 안 빠지고, 거래소 지수 같은 거 보시면 오늘 악재가 좀 생겨서 미국 증시가 막 빠지고 이럴 때도 안 빠지고 계속 자리를 지키는 겁니다. 그래서 이 9월달 선물 옵션 만기일 때까지 안 빠지도록 어떻게든 지탱을 시켜서 버텨주는 이런 역할을 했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외국인이 6월달 마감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이 부분에 선물을 계속 매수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이익을 더 보기 위해서 지수 방어를 계속 했다는 얘기죠. 근데 만기 끝나고 나니까 약간의 악재가 발생해도 쭉 흘러내리는 이런 현상이 나왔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외국인들이 선물을 다 팔아버렸기 때문에 여기서 방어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그럼 많이 빠지면 여기서부터 선물을 매수해갖고 계속 매수로 끌어올리는 이런 현상이 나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9월 달에도 마찬가지로 9월 선물 옵션 만기 때 여기서 끝이 났기 때문에 이제는 외국인들이 굳이 이걸 안 빠지게 방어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포지션 청산이 됐으니까. 그래서 그런 의미로 해서 해외 증시가 빠지니까 쭉 같이 따라 내려가 버리고 해외 증시가 반등해도 못 올라가는 겁니다. 오히려 지금 외국인이 보시면 어제 매도를 하도 많이 해버려가지고 선물을 현재 매도 상태로 가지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매도 한 4천억대 있다가 오늘 한 1200억 다시 환매수해가지고 좀 줄이긴 했는데 외국인이 선물 매도를 가지고 있고 콜을 매도하고 풋을 매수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외국인 입장에서는 콜을 매도하고 풋을 매수해놨는 상태이기 때문에 내려가면 이익 보는 포지션으로 다 구축해놨기 때문에 현물도 안 가지고 있고 파생도 아래쪽으로 포지션 갖고 있기 때문에 올라가 버리면 오히려 손해가 나죠. 주식도 안 가지고 있는데 주가만 올라가 버리면 선물의 손실 보고 옵션의 손실 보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은 올리고 싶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연유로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장 초반에 이렇게 쭉 흘러내리는 현상, 이게 외국인이 선물을 매도 쳐버리니까 현 선물 동시에 다 매도 쳐버리니까 기관은 원래부터 매도를 잘하니까요. 쭉 흘러내려갖고 지수가 쭉 빠지는 이런 현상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빠졌는데 미국 선물 지수도 반등하는 모습이 보이고, 그리고 그 중국 증시도 어느 정도 상승하는 모습, 이런 식으로 이제, 그리고 지난밤에 미 증시가 상승했다는 그런 부분들로 해서 누르기가 조금 부담스러운 그런 상황도 조금 있습니다. 미국 증시가 올라가고 있는데 국내 증시만 거꾸로 내려갈 수는 없는 상황이다. 그래서 어느 정도 반등을 하면서 보합권에서 마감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정리를 하자면 미 증시가 빠질 줄 알고 우리 증시가 빠졌는데 미 증시가 반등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못 따라 올라가는 거는 외국인들의 어떤 포지션 이런 것들로 해서, 그리고 아직까지 코로나에 대한 악재가 완전히 해소가 안 됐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조금 더 정리를 하고 지켜보고 가겠다, 이런 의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상승 쪽으로 방향 잡히는 시점을 저는 외국인이 선물 매도했는 이 부분을 모두 청산하고 매수로 돌리고 콜 매도했던 부분을 정리하고 그 매수 쪽으로 돌리는, 그러니까 상방 포지션으로 바꾸는 시점, 그 시점이 됐을 때 반등한다, 이렇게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여전히 악재가 발생하면 아주 그 힘없이 오늘 장 초반에 흘러나온 것처럼 악재가 발생하면 힘없이 쭉 흘러내릴 수 있는 그런 위험성이 있는 장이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조심하자, 이런 관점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앞으로는 이제 요건 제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고요. 뉴스에 나오는 내용들을 요약하는 그런 식으로 그 방송을 진행해 볼까 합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뭐 무슨 무슨 관련주 뭐 이렇게 했는데, 그것보다는 제가 봤던 뉴스 중에 종목하고 연결되는 뉴스들을 간추려 가지고 뽑는 방법으로 이렇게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유럽하고 미국의 코로나 확산세가 심화되고 있기 때문에 그 미국에서도 비대면 기술주들 강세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비대면 관련주 중에 뭐가 좋을까 하고 제가 나름대로 생각해 봤는데 뭐 줌비디오 같은 이런 종목이 지금 막 올라가고 있는, 상한가 치고 있는 줌인터넷 이런 현상이 나오는데, 이건 개별 종목에 대한 어떤 뉴스인 것 같고, 비대면 관련해서는 제가 봤을 때 강해 보이는 게 이 알스포트하고 그 다음 교육 관련해서 YBM넷, 그리고 JCN 시스템, 이런 정도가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JCN 시스템을 좋아하는데, 이건 그래픽 카드에다가 뭐 에어샤워 쪽에 뭐 뉴스가 나왔던 것 같아요. 근데 급등할 때마다 이게 눌러버리는 이런 현상이 좀 나왔었습니다. 이게 지금 몇 번째인지 모르겠는데요. 급등하다가 장후반에 쫙 흘러내려서 마이너스 돼버리고, 급등하다가 다시 내려오고, 오늘도 급등하다가 다시 내려오 눌리는, 근데 오늘은 조금 다른 게 눌리다가 마지막에 살짝 들어 올리면서 상승으로 마감했는 요게 조금 달라진 모습입니다. 그래서 올릴 때마다 자꾸 눌리고 있는 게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누르는 건지 아니면 개인들이 여기서 물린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올라갈 때마다 계속 그 물량이 그 매도 물량이 출회되면서 눌리는 건지 정확하진 않습니다. 일단은 그런 부분으로 해서 좀 눌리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봤을 때 오늘도 그 코로나 확진자가 지금 국내 확진자가 만만치 않은 것 같아요. 실시간 그 코로나 라이브를 보면 어제 110명이 나왔습니다. 100명이 넘어갔는데 오늘 이 시간에도 어제보다 12명이 더 많기 때문에 100명을 넘길 것이라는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코로나 부분이 여전히 악재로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코로나 악재로 인해서 지수가 무너진다면 비대면 관련주 쪽이 올라가지 않겠느냐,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YBM넷 이건 이제 온라인 교육 쪽이고, 개인적으로 봤을 때 JCN 시스템이나 알서포트 이쪽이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저는 오늘 JCN 시스템을 매수를 했습니다. 지금 그 7,382원이 평단가인데요. 일단 그 매수해서 100만원치 보유 중인 상태입니다. 200만원 샀다가 100만원 정리하고 100만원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비대면 관련 이 부분이 코로나 관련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고요. 제가 그 다음 이 뉴스는 어제 나온 것 같은데 그 제가 못 봤습니다. 미처. 한국팩키지라는 종목이 어제 시간에서 상승하고 오늘 강하길래 이 종목 게시판 들어가서 쭉 읽다 보니까 이 환경 보호 차원에서 플라스틱이나 비닐 재포장 금지 이런 뉴스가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비닐 포장이나 플라스틱 포장 이런 걸 못하게 되게 되면 이제 종이 봉투 뭐 이런 쪽으로 그 쓰임새가 있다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차원으로 해서 한국 패키지라는 종목이 대장격으로 움직였고요. 아, 이것도 공식 뉴스 떠버렸네요. <laughs> 단기 과열 종목에서 단일가 거래 지정 나와버렸네요. 거래량이 너무 터져가지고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뉴스 나오면 시간에서 밀립니다. 이 왜냐면 단일가 거래 지정이기 때문에 단타 치는 사람들이 제대로 못 치기 때문에 전부 다 정리를 하려고 그러죠. 그래서 저 뉴스 나오고 나서 바로 시간에서 지금 뒤로 확 밀어가지고 한 4% 가까이 빠져버렸습니다. 오늘 장중에도 이게 한국 패키지가 상당히 지금 오르고 내리고를 많이 하다가 장막판에 상한가 밀어놓으려고 노력하다가 지금 밀려버렸는데요. 그래서 일단은 이 종목이 대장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재포장 금지 관련한 환경보호 관련한 이 재료에서 한국팩키지, 삼육물산, 대림포장 이런 종목들이 지금 그 관련 종목인 것 같고요. 오늘 그 움직임을 제가 봤을 때 그 한국 패키지가 가장 강했고요. 움직임이 가장 강한 움직임을 보였고, 그 다음 삼육물산, 그 다음 태림포장 이런 종목들이 해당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게 대장인 이 종목이 그 단일가 거래 지정돼 버리는 바람에 내일장은 좀 쉬어가야 되지 않을까. 저는 일단 이 종목 매매했는 것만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주로 이 종목을 매매했기 때문에 시간에서 밀려버려서 조금 아쉽네요. 한국 패키지를 제가 매매했던 거를 기억을 더듬으면서 처음에는 어제 티플렉스 보유하고 있던 거 상승 얼마 많이 상승하진 않았지만 밀릴 것 같아갖고 상승할 때 바로바로 정리했습니다. 그래서 티플렉스 정리했었고요. 그 다음 한국 패키지라는 종목을 4,800원에 잡았습니다. 제일 먼저. 그러니까 이걸 여기서 발견했어요. 여기서 발견해가지고 왜 이렇게 강하지 싶어가지고 게시판 찾고 그 게시판에 있는 지나간 뉴스들 뒤로 쭉 당겨갖고 찾고 다 찾았을 때가 여기쯤이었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4,800원 정도, 이게 샀다 팔았다 해서 평단가 좀 변했는데 4,800원이니까 대충 한 여기쯤에서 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밀렸다가 다시 들어 올려가지고 올라가는 그런 현상이 나왔는데요. 그래서 일부 정리하고 다시 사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매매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괜찮게 봤는데 지금 단기 과열 종목 지정이 돼버렸기 때문에 이 단타 치는 사람들이 좀 빠져나갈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 그래서 저건 뉴스 나오고 나서 지금 한 4% 정도 시간에 빠져버렸는데요. 개인적으로 지금 100만원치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늘 어느 정도 이익 실현하고 다시 그 잡은 거라서, 그래서 그 일단은 내일 못 가더라도 일단 보유를 하는 쪽으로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 나왔던 뉴스가 이건 어제 그 배터리 관련주도 급등했는 건데요. 제가 뉴스를 미처 체크하지는 못해가지고 테슬라의 그 CEO가 파나소닉하고 LG화학 이쪽에 배터리 구매를 계속 늘려가겠다 이런 뉴스가 나오면서 어제 국내의 배터리 관련 그 종목들이 대거 상한가 들어갔었는데요. 오늘 이 종목들이 대체로 조금씩 조정받는 그런 흐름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이건 어제 뉴스 빠뜨린 거라서 제가 적었고요. 그 다음 그 텔콘RF제약이라는 이 종목이 개인들이 상당히 좋아하는 종목으로 알고 있는데요. KPM테크와 공동 투자한 미국 신약기업 나스닥 상장 소식의 강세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 텔콘 RF는 또 루미마이크로하고 에스텍파마 이게 같이 묶여서 움직이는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텔콘 RF 제약을 봤는데 너무 빨리 떠버려 가지고 제가 따라가지는 못했습니다. 갭으로 떠버리면 이게 들어가기 어렵더라고요. 여기서 이만큼 떠버려 갖고 들어가지는 못했는데요. 한 26%, 5%대로 계속 움직였는데 이런 종목들은 어쨌거나 시간이 마감될 때 상한가로 끌어올리는 것 같습니다. 오늘 그 제가 한국팩키지 하면서 느꼈는데요. 세력들이 끌어올리려고 마음을 먹으면 이 호가창에서 어마어마한 물량으로 그냥 밀어 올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지켜보다가 깜짝 놀랄 정도로 어마어마한 그 수량으로 막 매수합니다. 묻지마 매수해가지고 쫙 이렇게 밀어 올려가지고 마치 상한가 들어갈 듯한 그런 느낌을 줄 정도로 강하게 밀어 올리는 그런 경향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세력들이 마음만 먹으면, 그러니까 그 바꿔 말하면 세력들이 사는 종목을 사야 된다. 이게 어느 정도 일맥상통하는 것 같아요. 상한가 넣겠다고 마음 먹으면 어쨌거나 물량을 총투입해갖고 끝까지 끌어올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끌어올리면 어느 정도 올리고 나면 상한가 들어가 버리기 때문에 이 상한가 따라잡기 하는 사람들이 따라 붙어가지고 끌어올리게 되죠. 그럼 내일 아침에 갭으로 뜨면 이익 실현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기 때문에 그런 차원으로 끌어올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런 의미로 자율주행차도 상당히 강했거든요. 자율주행은 그 THE MIDONG이라는 종목이 원래 자율주행의 대장이었습니다. 이게 예전에 자율주행 뉴스 나올 때마다 올라갔는데 오늘 뉴스는 정확히 못 챙겼지만 장 시작하자마자 THE MIDONG이라는 종목이 평소에 힘없이 밀리던 종목이었는데 갭으로 떴다가 바로 수직으로 상한가로 바로 꽂혔습니다. 그래서 자율주행에 대한 본격적인 어떤 호재성 뉴스가 나온 것 같고, 이 종목이 대장으로 상한가 들어가고 나서 그 다음에 뒤에 따라붙은 게 그동안 그 계속 이 꼬리 달았던 이 종목도 참 올라갈 때마다 계속 꼬리 달면서 눌렀던 종목입니다. 지금 오늘 말고 그 전에 보시면 밀어 올리면 눌러가지고 마치 지금 제이씨현 시스템하고 좀 비슷한 상황입니다. 올라가면 꼬리 달고 누르고 올라가면 누르고 오늘도 올라가면 누르죠. 이게 이 흐름이 세 번 나온 이 흐름이 꼬리가 이렇게 달리죠. 이렇게 이렇게 길게. 이게 지금 그 모트렉스라는 종목 보면 꼬리가 몇 개 달린지 모릅니다. 올라갈 때마다 계속 눌렀죠. 근데 오늘은 이 호재성 뉴스를 해가지고 갭으로 떴다가 거꾸로 상한가로 밀어 올리는 그런 현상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모트렉스가 THE MIDONG을 따라서 올라갔고, 그 다음 라닉스라는 종목이 뒤를 따라가려고 시도를 했는데 이게 그 모트렉스가 상한가 들어가고 나서 오르는 흐름이 나왔거든요. 모트렉스 상한가 딱 들어가고 나서부터 그때부터 시동 걸었는데 이게 모트렉스 상한가 풀리면 어떡할까 싶어서 쉽게 더 못 올라가고 20 몇 프로까지 갔다가 조심스럽게 하다가 약간 밀려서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자율주행에 THE MIDONG이 대장으로 움직였고, 그 다음에 라닉스, THE MIDONG, 그 다음 모트렉스, 라닉스 이런 식으로 움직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충 요 정도로 오늘 그 시간이 많이 돼버려 가지고요. 제가 봤던 시장이고요. 여전히 시장은 그 불안하기 때문에 조심하면서 위험 관리하면서 해외 증시가 좋더라도 외국인들이 그 현선물 모두 매도 쪽으로 잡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누르는 그런 동작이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외국인이 선물 매도해놨는 이 부분이 줄어드는 시점, 오늘 좀 줄였으니까요. 내일 또 줄이는 그런 시점이 반등 시점이다. 이렇게 자꾸 대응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것을 해서 오늘 장에 대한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